자, 슛 들어갈게요.
네.
야야, 학생 어딨어? 학생? 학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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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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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야, 그 남학생 아니고 여학생이야, 여학생, 여학생! 오, 여학생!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엄마, 이 학부가 궁금한데 뭐를 배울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
그럼 더 자세히 알아봐야겠네. 같이 정보를 찾아볼까?
정보 가져오기 버튼이 있네? 눌러볼까?
야야야, 소품, 소품!
정보바구니. 아이 참. 아이, 고맙습니다. 정보를 찾으셨습니까? 제가 알려드리죠. 깜짝이야. 누구세요?
저는 IT·디자인융합학부 시각미디어디자인전공 2, 3학번 권도현입니다. 한번 나와보고 싶었습니다. IT 디자인 융합학부는 세계 문화 창조를 위한 유능한.
아이, 이거 제 대사예요. 나가세요, 빨리.
아쉽네요. 하지만 다음에 꼭 만나요. 안녕.
빨리 가. 아쉽긴 뭐가 아쉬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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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다시 가시죠. IT 디자인 융합학부는 문화세계 창조를 위한 양성한다! 이제 알겠죠? 정보면 그럼 안녕. 갈게요.
그럼 혹시 저도 등록할 수 있는 건가요?
아, 물론이죠. 고등학교 졸업생과 주부, 직장인 여러분 모두를 환영합니다. 경희사이버대학교 IT 디자인 융합학부 여러분과 함께 미래를 준비하겠습니다.
오케이, 컷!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괜찮았어요.